갈릴리로 가는 중간에 유대에서 사마리아라는 지역을 통과하면 빠르지만 그 당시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에게 민족 감정이 있기 때문에 직통하지 않고 돌아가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그곳을 직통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불편하기 짝이 없어요. 가고 싶지 않은데 걷고 싶지 않은 길을 지금 걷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지나다가 물동이를 이고 오는 여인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여인을 만나서 나한테 물 좀 한 컵 주시오. 그랬더니 당신은 유대인인데 사마리아 사람인 나에게 왜 물을 달라고 합니까? 그때 예수님이 물을 달라고 한 이가 누구인 줄 네가 알았더라면 네가 나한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결혼도 다섯 번이나 했었고 지금도 그 남편이 아니고 사마리아에서조차도 버림받은 여자, 그 뜨거운 낮에만 물을 뜨러 올 수밖에 없는 비참한 그런 현실을 살고 있는 그런 여인, 이 여자가 예수님을 진짜로 믿게 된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를 하고 있는 그 사이에 제자들이 음식을 구하러 간 것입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부정하니 사마리아에서 난 음식도 부정하다. 그래서 나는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 음식을 먹을 수가 없다. 그래서 먼 곳으로 음식을 구하러 갔고 이제 음식을 구하러 예수님께 딱 왔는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내게는 양식이 따로 있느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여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먹는 양식보다 훨씬 더 중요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마리아 여자의 가치가 회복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가치, 한 인생의 가치, 한 생명의 가치가 회복되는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사람이 이 세상을 살면서 눈에 보이는 명예나 돈을 구하는 것이 자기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정말로 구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의 생명입니다. 제자들은 지금 사마리아 사람들의 구원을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먹을 것조차도 먼 곳에 가서 구해올 만큼 사마리아의 영혼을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는 건 뭐예요? 지금 저 뒤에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걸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계속 이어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제자들의 입장이 아니라 생명 양식이다. 참된 양식이다. 사마리아가 구원받는 것이다. 지금 추수할 사람들이 이미 품삯도 받고 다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거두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다른 추수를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을 생각하십시오. 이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시고 전 세계 열방을 생각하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본인이 생명의 떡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먹이고자 함입니다. 그리고 주고자 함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고 외치십니다. 예수님 만났던 우물가의 여인처럼 이 떡을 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떡을 먹으시기 바랍니다. 이 떡으로 소망을 얻기를 바랍니다. 생명을 얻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참된 양식은, 예수님의 참된 양식은 그러므로 영혼을 구하는 것입니다.